안녕, 단짝님들. 오늘은 아빠랑 서울랜드에 왔어요. 그런데 재밌어 보이는 거 되게 많다. 이제 가볼게요. 고고싱. 단짝님들, 내일은 무슨 날이게요? 맞아요. 제 생일이에요. 내일은 제 생일입니다.
그래.
그래서 아빠랑 여기 온 거예요.
가봅시다. 슈퍼윙스를 타러 왔어요.
슈퍼윙스를 타러 왔습니다. 아빠 아니에요.
살려주세요. 무서워요.
계속 이거 할래요.
무서워요. 어지러워요.
안 어지러워. 롤러코스터를 타볼게요.
롤러코스터 어떻게 하는 건데?
롤러코스터 어디야?
어?
슈퍼윙스를 타고 은하열차를 타러 왔습니다. 단짝님들. 단짝님들.
11시 오픈이라서 기다리고 있죠?
네, 단짝님들. 근데 되게 무서워 보여요. 거기 그 뺑뺑이 있죠? 이거 뺑뺑이. 이게 두 개예요. 한 번에 이렇게 하고 또 이걸.
어? 무섭나요? 덜덜덜 떨고 있나요? 아, 안 나오네.
좋습니다. 출발합니다.
출발합니다.
이제 왔네요. 조심히 가주세요.
앞에 봐. 아빠가 보기에,
엄마! 엄마!
주인아, 아빠 보기에 그거 있잖아. 그거 뭐지? 미끄럼틀보다 안 무서울 것 같아.
아니 저거 되게 무서워. 어디야 저거?
어? 뭐 다 올라왔어. 이제 내려갈 거야.
어디 가려고?
어, 내려간다.
그 세게 내려가면 안 돼.
어, 왔다.
아, 재밌는데?
어, 많이 안 무서워.
재밌네, 아빠 그래도? 재밌어.
많이 안 무서운데? 어?
와, 재밌네.
끝난 건가?
나 허리 아파, 잠깐만. 어제 다쳤던 게 잠깐만.
아.
아빠, 나 어제 다쳤던 허리가 갑자기 아파졌어.
엄마!
머리 다 뭐하지 않았어? 원래 이렇게 멈추는 거야. 끝난 거야 이제.
이러다가 확 아니야?
소감이 어떤가요?
아, 무서워요. <laughs> 근데 재밌어요. 약간 처음에 돌 때 되게 <laughs> 영혼이 없어요.
네, 재밌었나요?
아니요, 영혼이 없어요. 재밌긴 했는데 영혼이 없어요.
영혼이 없어요? 오. 아, 그렇군요. 가자. 자, 이제 블랙홀을 타러 갑시다.
네.
블랙홀. 가자.
블랙홀을 타볼게요.
나가실 수 있는 소리 소중하시기 바랍니다. 달려주세요.
아, 되게 재밌겠다. 아빠 조심해. 이거 조심해.
오!
와! 아, 이게 있네. 이거 브레인 이게 있네. 아, 아주 지금은 아주 여유롭게 쉴 수 있어. 지금은 아주 여유롭게 쉴 수 있습니다.
오! 오! 무서울 것 같아.
아, 저기 밑에. 아!
어? 왜 울어? 어? 끝났어. 야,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그죠?
선생님들 여기 코스프레 <laughs> 흉내내는 사람 되게 많아요.
저희 블랙홀 타고 울었죠?
되게 무서워요. 단짜님들 블랙홀 타지 마세요. 진짜 완전
네. 마음을 진정하러 치킨을 먹으러 왔습니다. 자, 치킨을 먹어봅시다. 치킨 맛이 어떤가요?
되게 맛있어요. 단짜님들 서울랜드에 오면 이 치킨 꼭 먹어보세요.
다른 치킨이래요.
다른 치킨이래요. 단짜님들 한번 모험을 시작해볼게요. 저는 그냥 이거 뭐야? 눈 아파. 오늘 우리는 다람쥐통을 타러 왔습니다. 코스프레가 되게 많아요.
찾아주시면 캐니멀 서커스 김장의
아빠 안전바 재밌는데?
야, 뭐, 뭐야?
아, 저거 우산으로 바람 맞고 가는
그림도 있어, 그림.
어?
와!
저희 캐니멀 서커스 운행 중에 전자기기 사용 제한되어 있습니다.
재밌는데?
너무나 불편하게 어려운 때문에 꼭 넣어주세요.
재밌어, 그래도. 재밌는데? 재밌는데, 그래도? 재밌지 않아, 아빠? 아빠 재밌잖아. 아, 재밌지 않아? 아빠 재밌지 않아? 아, 재밌는데?
살려줘!
재밌는데?
끝났나봐.
이번엔 먹이까지입니다.
아,
완전히 멈추면 안전벨트 한 번 한 번.
재밌는데?
재밌었어요?
선생님들, 저는 그 태권도에서 앞구르기 하는 경험이 많아가지고 하나도 안 무서웠어요.
아, 그랬어요? 다행이네요.
아빠는 아직 영혼이 남았대요.
어, 아빠.
아빠, 한 명씩 타자, 한 명씩.
어? 아, 안 탈래, 아빠는.
아, 왜?
먼저 타. 어?
한번 내려드릴게요. 게스트 다가가면 만세 해주세요.
싫어요.
아, 너무 춥죠?
선생님들, 이거 여름에 타세요. 안 그러면 겨울에 타면 손에 감각이 없어요.
얼어 죽겠어요.
저 지금 손에 감각이 없어.
우리 뭐 따뜻한 거 먹으러 가자, 수빈아.
쌀국수 맛있나요?
되게 맛있어요. 단짠인데 베트남 가서 굳이 먹을 필요 없고 여기 와서 먹으세요. 되게 맛있어요.
많이 먹자.
근데
아빠가 해줄까?
야 하는데?
어.
아빠가 해줘.
어. 뭐 꺼내게.
물.
물? 어, 개기에.
마시멜로를 샀는데 양이 좀 이상했어요.
이거 올라프 같아, 올라프 녹은 거.
올라프 왜 녹았어? 아니 걔가 여기 당근 코.
그러니까 개기에.
엄청 뛰어와서 마술쇼를 보러 왔어요.
서울랜드 이벤트홀을 찾아주신 관객
아, 너무 힘들죠?
네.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잠시 후에.
잘 봤나요?
네, 엄청 신기했어요. 마술 공연. 헨젤과 그레텔 뮤지컬을 보러 왔어요.
내가 더 배터리래? 재밌었어?
네.
재밌었어?
근데 엄청 웃긴 장면이 있었는데 뭐냐면 헨젤이 도넛은 죄 없어 이랬어요. 되게 맛있어요.
어떻게 도대체 맛있어?
결국 나를 마지막에 저기에 걸리는 건가?
<laughs> 어.
나 그렇게 빵빵해지긴 싫은데. <laughs>
도넛은 죄가 없어.
도넛은 죄 없죠? 도넛은 죄 없죠?
시작.
간장님들도 여기에서 워터리 연극 보고 이거 먹으러 오세요.
재밌었어?
매모드가 막 쫓아.
네, 수고하세요. 가자. 재밌었어? 어떤 거였어?
매모드가 막 쫓아와. 그리고 엄청 이상하게 생긴 애가 막 쫓아오고,
어. 추격전 하는 거야?
그리고 달걀같이 생긴 애가 나 눈에 탔어.
뭐.
여기가 있어요. 여기가 있어요. 여기. 야.
너
야. 아파. 어떡해. 야, 여기 없어.
아파?
아, 여기 없다니까. 되게 아파. 여러분, 안녕하세요.
너무 많이 달려서 마세요. 여기 집에서 만지고 있는 중이에요. 부드럽다.
야, 언니 되게 잘한다.
엄마! 엄마! 귀여워. 야, 내 손에서 싸우지 싸울 거면 나가.
너 또 싸운다, 싸워.
아, 아파, 아파, 아파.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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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이렇게 만지고 거는 생각 못했네. 아, 다리는 진짜. 여기 왜 이렇게 더워요? 아, 손가락! 내 손가락! 손가락. 아, 야, 물지 마! 내 손가락! 나와, 너.
네, 사진 한번 찍자, 그래서.
손님과 함께 모자들로 안전벨트를 다리 이동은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축하해요, 형. 와, 멋있다.
저는 나 무슨 색이야?
어?
저는 파란색이고 아빠는 노란색이에요.
아빠 노란색.
카트라이더.
재밌지? 가자.
단짠들 오늘 서울랜드에서 하루를 마치고 이제 재밌게 놀다가 집에 갈게요. 내일은 제 생일이니까 많이 축하해주세요. 이 영상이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반바지 입지 마세요.
<laughs> 가자. 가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수빈이 생일 축하합니다. 수빈아 생일 축하해.